색깔이 좋아야 돼. 색깔이 좋고 아주 두껍고 일단은 씨가 없어야 돼. 씨가.
아,
아주 없는 게 아주 적어야지.
그건 씨가 없어요?
예, 씨 빼지 않고 저 방아에서
네.
17,000원.
작업해.
얼마나 그렇게
사장 그건 얼마예요?
17,000원.
17,000원?
17,000원.
청양만 조금 더 비싸요?
청양이 19,000원. 2만 원인데 19,000원.
청양은 19,000원.
이건 아주 안 맵고 이건 조금 맵고 뭐 그게 있나 봐.
요게 아주 좀 매운 거고, 청양이 좀 매운 거고, 그 다음에 다 보통.
보통 이게 좀 매워요?
맵다는 거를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청양이 제일 맵잖아. 아니, 조금 맵다 그러면은
1, 2, 3, 4는 다 뭐 각지. 9번이다, 8번이다 이런 거는 보통이라고
조금 맵다 그러면 좀 매운 게 낫더라고 먹어보면.
오, 고추 이거
생각해요.
조금 매운 게 낫다.
너무 이쁘다, 색깔이.
네, 그건 매운 거.
나도 찍어놓을까?
예쁘다.
17,000원.
다 17,000원이에요?
예.
17,000원. 청양만 19,000원.
에,
올 통일이네.
가격 많이 떨어졌네요. 처음에는 2만 원씩 했는데.
요거는 아주 안 매운 거.
아, 보통. 아주 안 매운 건 없어요. 전혀 안 매운 건 무엇 있어요? 아삭이 말려가지고 누가 살아있다는 게.
아.
그 전에 병원에 납품할 땐 김장 입으려고 하는 게 안 나온 게 나왔었는데.
꽃장 담궜는데.
내 말대로 다음에 오셔요.
이건 얼마씩이에요?
요렇게는 2만 원이고요. 요런 거는 이제 17,000원이라고 조금 늦게 딴 거는.
17,000원이요? 예, 아,
늦게 딴 거는 2만 원인데 너무 좋아요, 이게.
이거는 2만 원.
2만 원.
고추 좋네요.
예. 색깔이가 아주 이쁘고.
너무 비싸가지고.
그런 건 얼마나 가요?
그거 18,000원이에요.
17,000, 8,000원 하더라고, 거의.
조금 늦게 딴 거는 17,000, 8,000원 맞아요.
이건 2만 원.
16,000원짜리 이것도.
한 근에 2만 원.
한 사람은 한 팩에서 가져와야 돼. 10건 넘었어요. 많이 넘었어요. 이게 얼마예요? 네, 요거는 16,000원에 그냥 드린 거예요. 더 서비스. 여기도 16,000원.
16,000원.
한 근에 16,000원.
요거는 얼마예요?
22,000원.
이거?
사다.
청양인데 왜 그거 안 받아요?
아, 청양이에요?
이거 해드려.
이건 태양초네?
이거는 써야지.
완전 태양초네.
청양 22,000원.
깜짝이야.
16,000원.
네, 고추 들어가세요.
그게 힘들겠는데?
이거 18,000원짜리인데 10건 이상 썰린다.
하세요, 어머니.
이건 얼마?
아까 19,000원씩 팔았는데 18,000원 주세요.
고춧가루 많이 한다 하던데.
아니요, 아니에요, 어머니. <laughs> 15,000원짜리도 있어요. 이거는 제일 A급 좀 매콤한데요?
이건 안 매운 거야.
18,000원.
커도?
안 맵지? 하나도 안 맵지.
조금 매콤하다고, 어머니. 어머니, 이거 커도 맵고, 이거는 자라도 안 매워, 이거. 이렇게 자라도 안 매워.
근데 매운 건 없네.
매운 거라고. 아니, 이런데 매운 거 많잖아요.
이게 얼마라고?
18,000원 주세요. 아까 19,000원씩 팔고 요거 남은 거예요.
이거 오늘 싸고.
그거는 어머니가
어떻게
얘는 얼마예요?
백들깨가 국산 500g에 7,000원, 5kg 한 마리에 62,000원. 수입은 500g에 5,000원, 5kg 한 마리에 36,000원. 참깨가 600g에 18,000원. 중국산은 600g에 6,000원, 6kg 한 마리에 48,000원.
콩이 엄청 비싸졌네.
많이 내린 거요.
참깨 한 마리는 얼마예요?
이거는 17만 원, 요거는 48,000원.
17만원이요? 17만원.
요거는 키로에 3,000원.
쪽두부 지금 핵콩이고요. 800g에 11,000원. 백태 국산 백국태 700g에 5,000원, 7kg 한 마리에 45,000원. 다육이가 500원씩이네.
다육이랑 똑같아요. 물을 어떻게 주시는데요? 밑에다가 어떻게 줘요?
얘도 2,000원이에요. 사랑목이 3,000원, 8,000원씩.
그게 이쁜 거 어떤 게 이쁜가?
4만원. 개발선인장이 5,000원.
7,000원, 13,000원에 6,000원이니까 19,000원에 4,000원, 23,000원.
오늘은 얘를 하나씩 사가시면 참 좋겠는데. 바구니에 5,000원 추가하시면 되고요.
꽃기린도 5,000원.
네, 이런 식으로 넣어놓으시면 돼요.
이 개발선인장 하나 주세요.
콩도 2,000원.
네, 네.
요걸 아줌마.
그거 2만 원까지 드리고.
된장이 5,000원.
죽여요, 나는.
물을 많이 주시고. 개발을 말리는 거예요. 말려요. 이것도 7,000원 팔던 스파트도 5,000원에 드릴게요.
이거 한 대가 5,000원이에요.
5,000원.
한 대짜리 5,000원.
15,000원.
5,000원이요, 5,000원.
국화 하나에 3,000원. 개발선인장 5,000원.
필요해요.
이거 하나 주세요.
자, 이것도 5,000원, 이것도 5,000원. 이게 제일 맞는 것 같네. 오늘 이거 싸게 갖고 왔어, 우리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게 10만 원, 예, 5,000원. 자, 사장님들도 하나씩 사가지고. 된장님도 5,000원. 네. 자, 좋은 나무 10,000원, 좋은 나무, 여기. 감사합니다. 자, 개발선인장 5,000원. 10,000원, 10,000원. 여기 15,000원 큰 거.
꽃피는 다육이 연자가 5,000원.
산세베리아 10,000원. 여기 5,000원, 5,000원 여기. 7,000원 줄게 하지만 7,000원 사고.
3,000원 두 개 5,000원씩. 베이비홍도 3,000원.
이거는 1년 내내 있어, 실내에서 있어도 안 죽어요.
산세바리아도 3,000원.
해를 보면 안 돼요.
선인장 종류도 너무 예쁘고 다육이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정식 씨요?
우리는 뭐 거기 햇빛 들어오는데 다.
다육이 하나에 2,000원.
2만 원 사가지고 8,000원 쌈이라고 이거는 산 것 같은데 그게 그거 안 사요.
다육이 화분도 엄청 많네요.
요즘은 이런 거.
국화도 5,000원.
개발선장 작은 거 얼마예요?
그거 7,000원, 5,000원, 다 5,000원씩 드려요.
개발선인장 5,000원.
아버지가 사는 거 이거 다 햇볕 보는 거 아니에요? 네.
사계절 꽃이 3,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얼마야?
10,000원. 이건 물에 담가도 되고 흙에 심어도 되는 거. 아버지 이거 가지고 이거 좋아요. 햇볕 안 보고 시원하게 키우면 돼요. 이거 항상 받침에다 물 받아 놓으시고요. 이거 햇볕 안 보고 한 3일 5일 한 번씩 위에다 흙에다 이거는 여기다 주지 말고 흙에다가 줘야 돼요.
상초 한 개에 5,000원.
7,000원, 이건 6,000원까지 드리는 거예요.
아이리가 3,000원.
아니 이거 흙에다 피고 하는 거. 2,000원이요. 10,000원짜리인데 7,000원. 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돼요.
동양화가 5,000원.
베란다에 놓으시면 너무 잘
산세베리아가 3,000원.
지금부터 백설공주 15,000원짜리 10,000원에 가져가세요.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물 주고 햇볕 안 보고 5매로 6개월.
대마오 진호송은 10,000원씩 가져가세요.
백설공주 15,000원짜리 지금부터 10,000원이에요.
뭐지?
요즘 남차는 도대체 왜
카탈레아 10,000원.
이게 뭔데? 시들은 것 같이 보여.
5,000원.
그러니까 이거.
해발선인장입니다.
이거 밖에 심으면 얼어 죽죠?
5,000원.
내년에.
장미가 5,000원. 이것도 예쁘네. 귤이 다 익었어요.
언니 이거는 작은 거예요. 갖다 제자리 잡으면 언니 커져요.
무조건 5,000원.